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강원도 홍천 지역에서 재배돼서 전국 각지로 공급되는 메옥수수 알갱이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기서 소개해 드리는 메옥수수는 색상이 황금색입니다. 작년 십일월 초순경에 거두어드린 건데요. 알갱이를 이제야 따고 있습니다. 양이 많지 않아서 수작업으로 알갱이를 탈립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하고 있는 메옥수수는 알갱이가 굵고 실합니다. 작년 가뭄에 정말 어려움이 많았었지만은 그래도 이 옥수수만큼은 제대로 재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옥수수를 따고 남는 것이 옥수수 속대인데요. 이 옥수수 속대는 치통 개선 및 가글용으로 판매되는 옥수수 부산물입니다. 간단하게 메옥수수와 메옥수수 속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